안녕하세요. 코스닥 히든 챔피언 시간입니다. 코스닥 시장 내 유망 기업을 찾아보고 전략을 세워보는 시간이죠. 하이투자증권 이상헌 연구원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소개해 주실 기업 어떤 기업일까요?
오늘은 제이브이엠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제이브이엠이 주로 어, 생산한 제품은 우리 약국 가면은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우리가 보는 건 아니고 약사들이 조제할 때, 뒤에서 조제할 때 쓰이는 제품인데 어, 약품을 조제할 때 자동화 시스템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을 만들고 있고, 그다음에 약품을 관리하는 시스템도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병원에서 전자동 관리 시스템이라는 인티팜도 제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세 가지 유의 제품을 만들고 있는 곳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제이브이엠, 뭐 국내 약품 조제 자동화 장비 일 위 업체라고 하던데 해외 매출이 계속 증가 추세라고 하더라고요. 좀 더 자세히 전해주시죠.
어, 그걸 말씀드리기 전에 조제 문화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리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약에 대해서 소분해서 어, 어, 그 제품, 그 저거를 하는데 그거를 파우치 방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 같은 경우에는 병으로 줍니다.
음.
그러니까 바-, 환자한테 vial이라고 해서 병으로 주는 방식이고, 유럽에서는 blister 방식이라고 해서 은박지 같은데 그렇게 이제 쌓여서 주는데, 어, 한국하고 대만하고 일본 정도가 어, 이렇게 소분해서 파우치 방식으로 이용되고 있는데, 어, 이런 조제 문화는 확 바뀌지는 않습니다.
어.
그렇지만은 어느 니즈가 있으면서 서서히 바뀌는데, 특히 북미 지역에서는 지금 노인들이 지금 먹는 약들이 많습니다. 결론적으로 뭐 당뇨병 약도 있고 고혈압 약도 있고 여러 가지 약이 있는데, 어, 미국에서 이제 환자한테 vial 방식으로, 그러니까 병 방식으로 주기 때문에 깜빡깜빡하면서 이, 어, 먹지 않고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어, 이거를 소분 방식으로 좀 주는 방식으로 약간 바뀌었더니 그 보험회사에서 그 조사를 했습니다.
음.
아, 이 어떤 방식이 더 좋은지에 대해서 조사를 했더니, 어, 당연히 어, 잊어먹고 하는 방식으로 하면은 건강의 유지가 조금 타격을 줄 수 있는데, 어, 약을 계속 잘 먹게 되면은 좀 타격이 적기 때문에 보험 재정 효과에서도 이 소분 방식이, 파우치 방식이 효과가 뛰어나다는 것을, 어, 조사 결과 나와서 북미 시장에서는 이런 부분들에 대한 효과가, 어, 부각이 되면서 서서히 매출이 늘어나고 있고, 이에 따라서 북미 매출이 지금 증가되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최근에 아마존에서 온라인 약국 활성화를 위해서 프리미엄 고객들한테 온라인 약국을 활성화한다, 그렇게 이제 발표를 해서 지금 온라인 약국 같은 경우는 당연히 약을 배달해 주기 때문에 뭐 여러 가지 파우치 방식도 있고 vial 방식도 있지만은, 어, 파우치 방식이 그전에는 전혀 사용되지 않다가 지금은 대규모 조제 공장에서 사용되는 빈도가 조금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어, 그 제이브이엠의 매출에 도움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북미 지역 말씀드렸고 유럽 지역도 어, 독일 등에서 그 병원에서의 digital transformation이 정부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약품의 어, 관리 시스템 아니면 조제 시스템에 대해서 이런 자동화 장비에 대한 니즈가 있어서 유럽 법인도 지금 매출이 증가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북미랑 유럽에서 조제 문화가 좀 바뀌면서 어, 매출이 증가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매출이 증가하면 사상 최대 실적을 기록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실적에 대한 이야기도 마저 들어볼게요.
어, 올해 매출 같은 경우 아까 말씀드렸듯이 내수 시장에서는 구십 퍼센트 시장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압도적인 일 위 부분이 있고, 그래서 뭐 내수 부분도 교체 수요 부분에 대해서 성장하지만은 특히 북미랑 유럽 부분이 성장을 하면서 올해는 한 천육백구십팔억, 거의 천칠백억 정도로 사상 최대 매출이 증가되고 있고, 여기서 이제 주목해서 보실 게 뭐냐면 영업이익률의 증가입니다. 뭐냐면은 그 그동안에는 유럽 그 해외 법인들이, 그러니까 해외 매출이 수익성이 높은데도 불구하고 내수 비중이 컸었는데 올해 처음으로 북미랑 유럽의 매출이 증가되면서 영업이익률이 기존의 한 십오 퍼센트에서 한 십팔 퍼센트로 증가되는 그런 부분들이 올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올해는 매출도 증가되고 영업이익, 특히 영업이익률도 증가되는 구조가 되겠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실적에 대한 이야기 들어봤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다관절 협동 로봇팔이 적용된 차세대 조제 자동화 기기를 뭐 내년에 출시할 예정이라고 하던데 그렇게 된다면 앞으로 병원의 디지털화가 가속화되는 만큼 실적에도 긍정적인 영향이 갈 것 같거든요.
예, 그거는 이제 병원의 디지털화보다는 아까 이제 말씀드렸듯이 대규모 온라인 약국 같은 경우는 대규모 조제 공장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런 다간, 다관절 로봇을 활용하는 조제 공장, 대규모 조제 공장에서 분명히 필요할 겁니다.
음.
지금 온라인 약국 시장이 어, 지금 미미한 단계지만 앞으로는 성장하면서 이런 이제 신제품들이 많이 사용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그 외에도 뭐 정부 정책이라든지 업무 협약 체결 소식과 같은 다른 모멘텀들도 있을까요?
그 지금 건강기능식품들은 저희가 그냥 그 약국에서 그냥 사 먹습니다. 뭐, 뭐 바이알 병 형태라든지 뭐 그런 부분들로 돼 있는데 어 지금 시범 사업으로 건강기능식품도 자기한테 맞춤형으로 소분 형태로 담아서 파우치 형태로 담아서 하는 부분이 지금 시범 사업으로 어 지금 적용이 되고 있고, 내년도에는 이 법규를 바꿔서 어 파우치, 건강기능식품도 파우치 방식으로 판매할 수 있는 그런 길을 어 틀 거라고 보고 있어서 그런 부분들도 제이브이엠의 수혜가 가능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럼 최근에 주가가 살짝 쉬어가는 흐름을 가져가고 있는데 앞으로 추가 상승 여력 충분하다 이런 말씀이신가요?
예, 그렇죠. 이제 이 분기 실적 발표가 됐고, 이제 하반기 실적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매출 상승에 의해서 영업이익률 증가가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어, 지금은 조금 쉬지만은 또 하반기 실적 모멘텀 아니면 성장성 모멘텀으로 주가가 상승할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은 지금 현재 주가 삼 퍼센트 넘게 좀 빠지고 있는 흐름인데 앞으로 추가 상승 여력 충분하다고 하니까요. 앞으로의 흐름 계속해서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제이브이엠에 대해서 얘기 나눠봤습니다. 하이투자증권 이상헌 연구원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